예, everybody 반갑습니다. 옥춘복의 게임플레이 버추어캅2. 아니, 이거 파트 2 찍다가 잠깐 이거 몇 분 찍었는지 보러 나갔다가 그 별로 안 찍었는데 기억이 안 나갖고 더 찍을 연장해서 더 가려고 한 판 더. 아, 괜히 나갔다가 오류 먹어가지고 Alt Tab 했다가 이거 고전 게임이라 뭐 함부로 나갈 수도 없겠네 뭐. 아유. 그래서 다시 파트 3로 갑니다. 아, 이런 진짜. 1탄부터죠? One coin이니까. 아이, 고전 게임 뭐 이거 Alt Tab 무서워서 하겠나? 어휴. 오케이, let's go! 마우스 이제 적응시키고 이거 외우면 됩니다. 외우면. 옛날에 진짜 외워서 이렇게 마우스 이렇게 갖다 대고 있었는데 이렇게. 근데 지금은 모르니까 그게 안 되죠. 진짜 마우스 미리 갖다 대고 있었는데 막 예를 들어 막 이렇게 하고 있다든지 뭐. 어디였지 근데? 이 다음에 여기구나. 그 정도로 많이 했었죠. Object 부시면 안 되는데. 부시지 않기로 했는데. 근데 자꾸만 부시고 싶어져. 아, 이거 자꾸만 부시고 싶어지네. 얘 잡고. 안 부셔. 진짜 안 부셔. 정신 차려야지. 정신 차려! 이 유리 같은 건 부셔놓는 게 좋은 게, 왜냐면 두 발 쏴야 되는 경우가 옵니다. 유리에서 한 방, 아! 쟤네가 보호가 되기 때문에, 큰일 날 뻔했네. 유리에서 한 방 이게 방어가 되기 때문에 이 새끼들은 유리는 깨부셔. 아까 파트 2 보시면은 유리 때문에 이제 저거 됐죠. 유리 fake 먹어갖고 한 방 쐈는데 유리 맞고서는, 아, 그 진짜. 쎄. 아, 이걸 어떻게 외워? 진짜 어릴 때가 기억력이 좋긴 좋네. 아니, 저걸 어떻게 외웠어? 이걸 어디서 나온지 다 알고 있었는데. 그러니 막탄을 깨지. One coin으로. 솔직히 여러분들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 게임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이게 원래 총으로 쏘는 건데 마우스로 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, 그래도 어릴 때 이게 one coin 했다는 게 신기하죠. 다 외워갖고 이거. 그렇지! 그냥 날려버려야 돼, 차를. 그렇지! 오기도 전에 날려버리기. 좋았어! 그렇지! 뭐 쏠 것도 없고 somebody help me도 없어. 그냥 날려버리면 끝이요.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 야, 이 저리 가라고, 이씨. 이 somebody help me잖아. 아, 안 죽였어! 나 안 쐈어! 야, fuck you man들아! 안 쐈어! 뭘 쐈대, 자꾸. 아, 이씨.
아, 한 대도 맞으면, 이거 한 대도 맞으면 어떡해. 1탄에서 한 대도 맞으면 안 되지. 막탄 가야 되는데. 이걸로 갔다가. 아, 진짜. 아, 나, 아, 진짜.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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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쐈잖아. 아, 씨, 미치겠네. 쐈는데, 나? 분명히? 아, 씨. 쐈는데? 아니, 분명히 두 발 팡팡 했는데 왜 안 맞았어? 앞에 있는 새끼가 두 대 맞았나? 두 대 맞을 수가 있나, 이게? 무조건 한 방에, 아, 두 대 맞을 수가 있구나. 빨리 쏘면. 아, 너무 빨리 쐈네, 그러면. 아, 나, 아, 두목 죽었어. 이거, 아, 2탄이나 깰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, 이거 갖고. 아, 이제 더 이상 안 맞아. 오브젝트 따윈 필요 없다. 아, 이 폭탄맨, 씨. 총은 먹는다. 뚜루릉. 아유, 좋아. 뚜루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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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! 뚜두둥. 오, 예. 뚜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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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둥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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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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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저는 페이크들은 안 잡겠습니다. 점수는 올라가는데 뭐 잡아서 뭐해? 내가 죽겠는데, 이거. 그런 여유가 없어, 지금. 후, 좋았어, 좋았어. 아우, 손 아파. 일로 갔다. 아까 전에 절로 갔는데. 아, 좋아. 아, 다른 루트로 가면 안 되지, 근데. 아예 아는 걸로 가야지, 아는 걸로. 아, 이거 어려워, 어려워. 아, 얘는 뭐 아직까지 남아있니? 차가 안 부서져, 얘가. 미쳤어, 저거. Oh my God! 오, 오토바이, 오토바이! 오, 오토바이! 아, 씨! 부셔져, 좀, 씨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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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어우, 재밌는데, 여기 다이나믹한데. 아, 어. 아, 차 좀 부셔져라. 여기 뭐 이렇게 차가. <laughs> 아, 씨. 아, 부셔지고 이렇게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야, 아이씨, 바퀴가 저따구가 됐는데 어떡해. 아, 진짜 미치겠네. 급정거한다. 조심해야 돼. 깜짝 놀라면 안 돼. 어, 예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정신 차립시다. 야, 이거 저장되는 거, 이거 장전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죽으면 안 돼, 여기서. 어디야, 어디야? 아, 이게 너무 좋다, 이거.
뻘! 15발. 졸라게 쏴대, 그냥. Somebody help me 어디 있는지 외워놔야 되는데, 그러면?
Somebody help me!
너무 또 이 총에 적응되면 안 되니까 적당히 그래도 적당히 한 발씩 쏘면서 잘 안 맞을 것 같을 때 여러 발씩. 아, 머신 건 안 먹어. 이게 더 좋지. 그걸 왜 먹어? 이거보다 좋은 총이 없어. 넌 얘는 안 놀래? 왜 이렇게 안 놀래지 저거? 놀래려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? 아, 이 총 가지고 2탄 가면 좋겠다. 에너지도 이어지는데 총도 이어져야지. 와, 저장 안 해도 다 쓸어. 야, reload 안 해도 싹싹 쓸어버리네. 이거 위에였어, 이제 위에. 안 쏟고 위에. 이거 외웠지, 내가. 와, 이 총으로 왕 깨고 싶다, 진짜로. 진짜 잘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바로 죽을 뻔했잖아. 여기였어, 여기. 아우! 잘했어! 얘야, 왕, 제발 그냥 왕 바로 가. 왕이었나? 어디였지? 아, 여기, 여기. Somebody help me. 이거 어려운 구간.
Please don't shoot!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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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쟤 죽었,
Somebody help me!
아, 쟤, 아, 사람 죽이는 걸로는 총알 안 없어지네. 내가 맞으면은 없어지는 거고.
Somebody help me!
아, 그래도 한몫 따랐어. 아, 너무 막 쐈어. 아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! 아! 야, 이런, 이씨, 이씨. 아이씨. 아, 이거 왕 가고 싶었다고, 그쪽으로, 이씨. 아, 짜증나. 아, 이씨. 아, 왕 가야 됐는데, 이씨. 넌 뒤졌어, 이씨. 뭐. 빵맹이가, 이씨. 미리 하고 있어야 돼, 이거. 미리 가열시켜놔야 돼. 혹시 또 아까처럼 장전 안 돼갖고, 파트 1처럼 장전 안 되면 안 되니까, 미리 가열시켜놓고 장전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고. 나와, 나와! 오케이! 빠세! 죽여! 죽여! 이씨. 아, 그 총으로 왕 왔으면 재밌었을 텐데. 아, shut the fuck you. 아, 이어서 갈까? 너무 길어지면은 저거 하니까 한번 또 끊겠습니다. 파트.